정토행자가 이제 하루하루 선행 한 가지 하는 것이 있는데, 이제 저는 뭐 전철을 타고 출퇴근하다 보니까 전철 안에서 뭐 자리를 앉았다가 뭐 노약자가 오면은 비켜주거나 이런 거, 그렇지 않으면 또 거기서 막 동정 좀 바란 사람한테 뭐 돈 1,000원 보시하는 거 이런 거로 하고 있는데, 이제 그 같은 사람이 자주 만나고 할 때는 한 두 번, 세 번째는 그 선행할 거 없을 적에 하니까 반갑고 좋았는데 자꾸 하니까 조금 생각이 좀 흔들리고, 그래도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 그거 저 막 그는 그쪽에서 어떤 사정을 하는가 모르겠고 나는 뭐 몇 번 안 되는 거 주는 거 그게 저 내가 할 일이니까 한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해왔는데, 며칠 전에 이제 이 사람이 또 그러 하는데 어떤 아주머니하고 언쟁이 붙었더라고요.
네.
그래 들어보니까 처음은 잘 모르겠는데, 그 아주머니가 아마 뭐 국가에서 생활지원금도 나오고 하는데 당신은 와 자주적으로 노력을 안 하고 일하여 아마 이런 식으로 물었는지 월 25만 원 받아가 그게 살아갈 수 있어요 하면서 상당히 언성을 내면서 아나말로 여러 사람이 전철 안에 없어 앉아 있었으면은 아주머니가 봉변도 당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걸 보니까, 이 사람이 남한테 도움을 바라면서 주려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이 진짜 이것이 꼭 필요해서 보도 살아가는 편리한 수단으로서 꺼낸 모양이다 싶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그 돈 1,000원 주는 것이 이 사람 도와주는 것이 결과적으로 궁극적인 차원으로 볼서 아닐 수 있다 이런 싶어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사람은 안 주겠다 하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, 그래 해도 한편으로는 좀 혼란스럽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아이 그걸 저 사람 줄 적에 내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준 게 아닌데 지금은 또 와 이런 생각을 하는지 하고 혼란스러운데, 스님 좀 지도를 해 주십시오.
예. 예. 인도에 여행을 하면 지금 거사님 얘기한 대로 이제 그런 현상을 많이 보고 저도 처음에 가서 똑같은 이제 그런 경우를 당했거든요. 맨 처음에는 아이들이 이제 구걸을 하니까 너무너무 불쌍해요. 그래서 막 이제 마음을 내가 줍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여러 명이 와 달라 그러잖아요. 그러면 이제 한 해를 주고 다음에 주고 다음에 주면 차례대로 받으면 이게 참 주는 사람 기분 좋을 텐데 준애가 또 달라 그러고 준애가 또 달라 그러고 준애가 또 달라 그러고 이러거든요. 주면 가는 게 아니라 또 다와서 또 달라 그러고 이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나 아까 받았잖아 이제 이래가지고 넌 저리 가 이래가지고 이제 그래도 자꾸 달라 그러면 이제 대부분은 이제 교육상 안 좋다고 이제 짜증을 내고 애를 나무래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야 이거 이놈 새끼들 줘서 될 게 아니구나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난단 말이에요.
그랬다 안 주기로 해가지고 보면 또 그 안 줘도 그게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여행 내내 이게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줘도 문제고 안 줘도 문제고, 이제 이렇게 해서 주로 여행을 많이 마치게 된다. 그런데 이제 수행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건 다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에요. 내 문제지. 내가 죽을 때 사실은 그거 1,000원, 안 그러면 인도 같으면 아주 작은 돈을 줘놓고 상대가 감사하기를 바라고, 그거 받아놓고는 다시는 안 받기를 바라고, 이렇게 자기 만족이죠. 그 아이가 뭐 한 100만 원 줘버렸으면 두 번 다시 달라 소리를 안 할 거예요. 100만 아니라 10만 원만 줘도, 10만 원 아니라 10,000원만 줘도 두 번 달라고 안 그럴 거다. 우리로 말하면 10원짜리나 50원짜리를 주기 때문에 그 아이가 10원 받고 50원 받고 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? 그리고 구걸을 많이 해보면 주는 사람이 주지 안 주는 사람이 주는 건 아니거든. 그러니까 주는 사람 주위에 자꾸 따라다니게 되고, 또 자기들끼리 누가 줬다 하면 금방 연락을 해가지고 저 사람 주더라, 저 사람 주는 사람이다 해가 금방 몰려옵니다. 그래서 주면 여행이 곤란해요. 자꾸 몰려오기 때문에. 그런 원리거든 그게. 그러니까 다만 줄 뿐이라 해야 됩니다. 마음이 불편하면 그냥 주는 거예요. 그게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안 되고 그거는 그들의 문제지 내 문제가 아니다. 내가 불편하면 주고 내가 불편하면 안 줘도 되고, 내가 안 준다고 그 사람이 나한테 욕 안 하고 내가 준다고 해서 그 사람 특별히 고마워하지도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게 그 사람들 문제인 양 생각하니까 내 문제거든요. 하루 한 개 선행해야 되는데 오늘 의자도 좀 써주고 뭐 짐도 좀 들어주고 하는데 뭐 이것도 일어서줄 사람도 없고 짐 들어줄 사람도 없는데 마침 구걸이라도 하니까 내 문제가 오늘 해결이 됐잖아. 그러니까 내 문제 해결됐다고 기뻐, 아이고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냥 1,000원 주고 말면 되는 거지. 그걸 가지고 뭐 그 사람이 어쨌든 저쨌든 그 사람 말이 맞지. 어? 그걸 갖고 어떻게 사느냐. 25만 원 갖고 어떻게 살겠어요. 그러니까 구걸을 해서라도 보태야 살 거 아니겠어요. 저도 이 구걸하는 거 참 안 좋게 생각하는데, 그 둥게스리 우리 학교에 이 장애자 출신이 있어요. 학교 다닐 때는 뭐 휠체어도 사주고 뭐도 사주고 했는데 학교를 졸업하고 장애자니까 노동을 할 수 없잖아요. 그렇다고 장애자를 위한 무슨 직업훈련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럼 장애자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면 할 수 있는 게, 장애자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? 구걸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. 이렇게 있으면 얼마 버냐? 이랬더니 뭐 인도 돈으로 1달러가 한 50루피 되는데 뭐 어떤 날은 30루피도 벌고 어떤 날은 50루피도 벌고 또 뭐 좀 맘씨 좋은 사람이 지나가면 100루피짜리 하나 주면 그날은 뭐 횡재하게 되는 거. 이 사람에게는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이 하루에 팔아서 매상이 얼마 올라오는 것 같으면 그게 하나의 삶의 방식이에요. 근데 그걸 하지 말라는 것은 그 사람의 직업을 뺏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죠. 그 사람에게는 그게 직업이에요. 왜? 그 외에 달리 직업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. 그럴 때 우리가 그가 이 직업을 안 갖고도 다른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사람에게 대해서는 다른 직업을 갖도록 권유하고 그거를 못하도록 교육하는 게 옳지만은 현재 상태에서 그는 그 이외에는 어떤 수입수단이 없고 그것만으로 생계를 유지한다고 할 때 그 사람 편에서 보면 그것은 그냥 하나의 생계수단이다. 그래서 그럴 때는 그게 안 주는 게 꼭 좋은 거라고 할 수가 없어요. 그 사람 관점에서는 주는 사람은 뭐다? 고마운 사람이고 안 주는 사람은 인정머리가 없는 사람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거사님께서 그 돈을 갖고 그가 어떻게 쓰는 문제는 그들의 인생이고 그냥 내가 안 됐다 싶으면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으면 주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안 주면 되는 거고 선행을 1,000원 주는 걸로 하지 말고 딴 데 딴 걸로 하면 되지. 그게 좀 주는 게 안 좋다 싶으면 선행을 딴 걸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노인이나 장애인이나 와서 주는 게 필요하다 싶으면 주면 되는 거고. 저도 처음에 인도 여행에서 이런 문제 많이 부딪혔어요. 제가 이 JTS를 설립한 것도 이런 고민 때문에 설립한 건데 결국은 처음에는 안 주는 나를 보고 그래서 두 번째는 나를 바꿔서 주고 그 주는 것이 걔들에게 거지가 되는 것을 보고 다시 또 안 주는 거를 선택을 했고 안 주는 걸 선택했을 때 그들의 생계가 막막한 걸 보고 자, 결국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고뇌하다가 찾아낸 게 안 주려고 하는 거는 내가 반성이 되는 거고 주면 내 문제만 해결이 되지 그 사람의 문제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문제니까 이것이 나쁘지 않게 좋게 줄 수 있는 방법이 뭐겠느냐. 그게 이제 병원을 지어서 치유하게 하거나 학교를 만들어서 아이들 학교를 다니게 하거나 이런 어떤 그것이 일종의 거지를 만드는 쪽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고 뭔가 조금이라도 그들에게 걸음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을 결국 찾게 돼서 시작한 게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구호활동이다. 우리가 하루에 1,000원 내는 것 자체는 그 1,000원 갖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우리가 만약에 10,000명이 하루에 1,000원을 낸다 하면 하루에 얼마씩 생기는 거야? 1,000만 원씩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그렇다면 그것은 큰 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다. 그러니까 내 눈에 보이는 것만 찾으니까 구걸하는 사람한테 주는 건 빼고 다른 길이 없지만 우리가 내 눈에 보이는 걸 넘어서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힘을 합하게 되면 좋은 일을 많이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첫째, 최소한 하루에 1,000원 이상 보시를 하라 했던 거고, 여기서 하루 한 가지 좋은 일을 하라고 한 거는 보시는 이미 하루에 1,000원씩 내기 때문에 보시를 포함하지만은 보시를 뜻하는 거는 아니고 봉사를 뜻하는 거예요. 봉사를. 그러니까 짐을 들어주든 자리를 비켜주든 화가 나는 걸 한번 참아주든 어쨌든 상대를 배려해서 상대에게 이익이 되도록 내가 뭔가 하는 것, 이것을 여기서 하루 한 가지 이렇게 말하거든요. 그러니까 하루 한 가지란 꼭 그런 작은 것 한 가지라는 개념보다는 봉사를 해라. 하루 한 가지를 배려 못하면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서 조금 몇 시간을 어때요? 봉사를 한다든지 이런 정신을 말해요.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하루 한 가지 이상은 자기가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려고 한번 해봐라. 사람이 살다 보면 늘 자기만 생각하고 살게 되거든요. 부부지간에도 온통 자기만 생각하잖아요. 늦게 온 남편이 얼마나 오는데 힘들었는지를 고려하는 게 아니고 내가 기다렸는데 니 안 왔다, 이것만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, 집에 있는 아내가 저녁 밥상을 차려놓고 얼마나 기다렸는지는 전혀 고려 안 하고 들어와서 그냥 밥 먹었다. 필요 없다. 안 먹을 거다. 이 간단하게 내가 먹었으면 안 먹을 거다. 내가 안 먹었으면 12시 돼도 밥 내놔라. 그러니까 오직 자기 욕구밖에 생각을 안 하는 게 우리 인생이란 말이야. 부부지간에도. 하물며 이 세상에 어떻겠느냐. 그렇기 때문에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하루에 한 번이라도 조금씩 내봐라. 그럼 그게 바늘구멍 같지만은 그것이 점점 커지게 되면 마음의 문이 열리게 된다. 그래서 하루 한 가지 이상 봉사해라, 좋은 일 해라, 이런 그 수행의 지침이 주어진 거예요. 이것은 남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는 게 핵심이 아니라 그럼으로 해서 누가 보람이 있어진다? 내 삶이 보람이 있어진다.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. 이런 뜻이에요.
잘 알았습니다.
네.
가르침 고맙습니다.